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 중에서도 위로해 주시고 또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고난이 있지요. 연단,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고난 속에서 어떻게 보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가 있지만은 또 그 위기 가운데서도 건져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참 들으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사람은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또 불안이 있는 것은 우리의 영이 약해질 때 감기에 걸리면 사람이 모든 것이 좀 침체가 되는 것처럼, 그리고 또 면역이 회복이 되면 또 삶이 힘이 생기는 것처럼 두려움이 있고 마음에 불안함이 생기는 것은 그의 영이 약해졌을 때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죠. 사면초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면초가. 사면이 적들에게 완전히 둘러싸여서 고립되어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을 두고 사면초가라고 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가는 그런 인생, 도망가는 그런 인생들 속에서 사면초가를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요나단이 사울의 정찰대로 파견이 되어서 그 군사들과 함께 십광야 수풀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십광야 수풀 안에 숨어서 한 600명의 사람들과 함께 숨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그곳에 다윗이 있다는 소문이 들려서 누가 찾아오게 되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사울이 찾아오진 아니하고 요나단이 찾아오게 됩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진정한 친구이지 않습니까? 너무 다윗이 지쳤어요. 성령이 충만한 다윗이지만은 더 계속해서 빛이 보이지 않는 이 도망자의 인생을 언제까지 계속 해내야 되는가, 계속 왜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내 잘못이 없는데 왜 이런 인생이 있는가, 그런 어떤 마음이 들어서 계속 도망하면서 마음이 처져 있고 기운이 완전히 빠져나가 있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어서 요나단을 통해서 힘이 완전히 빠지고 기진맥진해 있는 그 다윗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줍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힘이 빠졌을 때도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위기 가운데서도 건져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할 수 있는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당신의 힘이 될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격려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워야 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요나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넣어주시고 요나단의 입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새 힘을 얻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 안에서 요나단은 어떻게 다윗을 격려하고 힘을 가지게 했는가? 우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의 손길이 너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이다. 자기 아버지는 사울인데 사울의 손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내가 죽겠지. 사람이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진짜 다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내셔야 됩니다. 오늘 요나단이 다윗에게 했던 것처럼 내 아버지의 손길이 너에게 절대로 결코 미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실 것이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반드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너는 반드시 왕이 될 것이다. 기름 부음의 결과는 결국은 왕이 되는 것이잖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에게 기름 부은 그 역사는 기름 부음은 끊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공과 성취를 이룰 것이다. 그러면 나는 너 다음에 왕이 될 것이다. 이런 두려움을 물리쳐주고 너는 죽지 않게 될 것이고 기름 부음의 결과가 왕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꿈과 소망, 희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다윗에게 주게 됩니다. 우리는 친구가 있지요. 아마 친구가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친구가 있지만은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친구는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친구를 참 잘 사귀어야 됩니다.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비유가 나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먼 곳으로 가서 탕진합니다. 돈을 보고 쫓아온 사람 같이 웃어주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술을 먹습니다. 돈 때문에 만난 친구는 돈이 없어지게 되면 민물과 썰물이 빠져나가듯이 아무것도 없이 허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과 또 다윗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요나단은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을 위해서 새 힘을 주고 또 위로해주고 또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도록 이 도움을 주게 됩니다. 가장 좋은 친구는 물론 예수님이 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게 된 그런 친구는 어렵고 힘들 때 반드시 찾아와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을 많이 사귀면 참 좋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도망하는 인생 속에서 다양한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좋은 것도 경험하고 좋지 못한 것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가는 인생들 속에서 다양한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다양한 것 안에는 좋은 것도 있고 좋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다윗은 배신을 경험했습니다. 배신은 좋은 것입니까? 안 좋은 것입니까? 안 좋은 것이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 배신을 경험했다니까요. 우리도 배신을 경험할 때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다윗은 어제 본문 말씀 가운데 그일라 지역에 들어갔잖아요. 그일라 지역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1년 농사한 것을 다 빼앗아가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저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해 주어야 됩니까? 하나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가서 구원해 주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자기를 노출시켰어요. 자기를 노출시키면 사울의 군대에게 자기가 잡혀서 죽을 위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말렸지만도 하나님의 뜻에 믿음을 가지고 참여해서 전쟁에 승리하게 되고 또 자기가 노출되어서 노출되는 일들로 인해서 <laughs> 권사님 기침하는데 제가 대신 물을 마셔드리겠습니다. <laughs> 그일라 백성들이 사울을 배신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럴 수 있다, 도망가라, 이런 배신적 상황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사울은 어디로 넘어가느냐면 이제는 10 사람들, 오늘 본문에 10광야라고 하는데 10광야에 속해 있는 10 사람들에게 도망을 가게 되는데, 10 사람들은 다윗이 유다 지파 사람인데 같은 지파 사람이에요. 뭐 오늘날로 한다면 강원도 사람 또는 경상도 사람, 자기의 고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 10이라고 하는 것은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 사람, 어디라고요? 유다 지파 사람. 그런데 다윗과 같은 유다 사람인데 죄 없는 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기는 일을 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며칠 전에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위해서 도와주고 떡을 주고 또 칼을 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다라고 하는, 도와주었다는 소문이 들어서 결국은 그거 일로 인해서 사울에 의해서 그 사람들은 완전히 85명이 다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도왔다가는 나도 저렇게 죽을 수 있겠지. 그래서 사람들은 권력의 편에 서게 되고 또 불의의 편에 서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을 보면서 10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변명거리를 가지고서 말입니다. 이 10사람들은 자기 지역 안에서 숨어있는 다윗을 보면서 겉으로는 웃어주면서 한편으로는 사울이 있는 기브아 그 수도였던 기브아로 올라가서 다윗이 지금 우리 동네에 와서 숨어 있습니다. 어서 빨리 와서 다윗을 잡아가십시오. 이렇게 밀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다윗을 밀고하고 다윗 손에 넘겨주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이 배신하는 거예요. 자기 족속 지파, 자기 나라를 구원해 주었던 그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서 다윗을 죽일 수 있도록 이 배신해버리는, 생명을 걸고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울이 오늘 21절 말씀 가운데 보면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들끼리 서로서로 죽이는 일들에 동참하면서 나를 도와주었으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습니까? 말이 좋은 말이지만은 더 좋은 말이라고 다 복이 흘러가는 건 아니죠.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이 소식이 또 다윗에게 전해져서 다윗은 또 도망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참 번거롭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뜻에 계속해서 온전한 순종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번거롭게 내 이름이 거론되는 일도 없고 계속 도망다니는 일도 없을 터인데, 쉽게 말해서 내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잘한 일 때문에 내 인생은 왜 이래 번거롭게 계속 도망다녀야 되며, 왜 이렇게 내 인생이 구차고 도망다니고 수고롭게 이렇게 다녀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은 결국은 이렇게 헤렛 수풀에서 그일라로, 그일라에서 또 십광야로, 십광야에서 또 마온 평지로, 제가 있는 대로 다 설명드리면 저기 무슨 말인가 좀 어려우니까 좀 쉽게 말해서 사해 근처까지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바위가 하나 있는 거예요. 큰 바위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바위 쪽으로 다윗과 600명이 되는 사람들은 숨었는데 사울이 내려와서 군대를 동원해서 내려와서 이제는 도관에 든 쥐가 되었습니다. 사면초가예요. 야, 이제는 내가 죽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면초가적 상황도 경험하게 하시는데요. 다 이런 상황을 경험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사람들은 사면초가와 같은 매우 두려운 상황, 이제 내가 죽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도관에 든 쥐구나, 이제 내가 죽을 때가 되었구나, 이런 위기적 상황도 하나님께서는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다 일일이 말은 못하지만 이곳 원주는 아니지만 다른 곳에서도 경험을 해봤죠. 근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고 건져주시는 역사도 또 경험을 해봤습니다. 큰 바위에, 사해 근처에 있는 큰 바위에 다윗과 600명의 사람이 완전히 사면초가가 되어서 꼼짝없이 이제 죽음을 갖게 되는데, 사울은 드디어 내 인생의 숙적인 저 다윗을 잡을 수 있겠구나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30m만 더 가면 다윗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뒤로는 낭떨어지니까, 큰 바위 위에서 낭떨어지니까 이제는 이제 드디어 마음 편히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겠구나, 다윗이 없으니까. 사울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시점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다윗을 건져주시는가? 블레셋을 사용합니다. 갑자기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지금 다윗을 잡는 것보다 블레셋을 막는 것이 더 급하기 때문에 전령들이 그 순간 가운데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 가운데 사울 왕이시여 지금 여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블레셋이 급하게 쳐들어왔습니다. 그 전령을 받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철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그래서 오늘 사무엘상 오늘 본문의 말씀 마지막 23절 23장 28절 말씀 가운데 셀라하마 느곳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합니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거치고 돌아오게 되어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셀라하마 느곳이란 말은 분리하는 바위, 도피하는 바위, 내가 지금 죽을 자리, 그리고 사면초가의 자리인데 세상에서는 사면초가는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때문에 만들어지는 사면초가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도와주시는구나. 오늘 본문 안에 두 가지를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배신도 경험하고 또 사면초가 같은 상황도 경험하게 됩니까? 왕으로 세우려고 그렇습니다. 왕으로 큰 제목이 될 사람은 고난을 많이 주는데 어려운 문제, 어려운 숙제를 많이 줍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되면서 계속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 풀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으면, 믿음을 가지고 눈을 떠 있으면 반드시 그 문제를 풀어주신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 저 위에서부터 아래 사해 곳곳까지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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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풀에 숨어 다니면서 구석구석, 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면 왕은 백성들을 섬기고 다스려야 되지 않습니까? 어려운 백성들이 수풀 속에서 고난당하고 수풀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해서는 책상 앞에서만 있을 수가 없고 왕궁 앞에서만 있을 수 없고, 모세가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되기 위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푹 썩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도 썩은 것이 아니라 광야 곳곳을 전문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는, 왜냐하면 그곳이 그의 사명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 곳곳을 하나님께서 누비면서 숲을, 바위 덩어리 이 모든 곳까지 세밀하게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공부를 시켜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셀라 하맛 느곳 도피의 바위, 여러분의 인생 여정 가운데 쫓기고 쫓기는 그런 여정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배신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에 부딪히면 굉장히 마음이 힘든데 이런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상처도 풀어내야 되고 사면초가와 같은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내고, 그리고 쫓기고 도망가는 모든 상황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내면 반드시 풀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게 될 텐데 내 상황과 환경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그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위로해 주시고 요나단을 보내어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했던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도망가고 도망하여서 그 사해 근처 바위에 숨어 지낼 때에도 그 죽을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침공을 통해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건져내게 하셨던 하나님의 그 도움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사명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건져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또 여러분의 그 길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인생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사무엘상 23장 말씀을 통해서 고난 중에서도 위로하시고 그리고 고난 중에서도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그런 문제들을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하고 상처를 이기고 배신감을 이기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복잡한가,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결국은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사명이 있는 자들 가운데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공부를 시켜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서 오늘도 기쁨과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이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